그동안 외로웠어요.
하루하루가
엄마의 정원 최태준.
제 가슴이 이렇게 찢어져 죽을 것 같은데 형이랑 윤주랑 결혼 약속했었다는 게 그게 그렇게 중요해요?
난 하나도 안 웃긴데.
마마
치료 왜 안 받는 건데? 뭔데 잘난 척하고 병원 무시하는데?
네, 올해 남자 신인상 후보 굉장히 쟁쟁한데요. 수상자 변태준 씨가 발표해 주시죠.
네. 2014년 연기대상 남자 신인상 축하드립니다. 트라이앵글의 임시완 씨, 엄마의 정원 최태준 씨.
네, 임시완 씨는 트라이앵글에서 기존의 반듯한 이미지를 벗어나 싸늘하고 냉소적인 악역으로 변신해 시청자들의 강한 인상을 남겼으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또 최태준 씨 역시 엄마의 정원에서 한 여자를 위해 돈, 명예, 가족까지도 버리는 순정남 역할을 완벽하게 연기해 많은 사랑을 받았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아, 신인상. 이건 일생에 딱 한 번밖에 없어요. 예. 자, 누가 먼저 수상 소감을 말씀하실까요?
먼저 부족한 제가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하나님께 제일 먼저 감사드립니다. 되게 떨리네요. 네, 먼저 이런 상을 받게 해주신 또 저를 선택해주신 박정란 작가님, 또 노도철 감독님, 권성찬 감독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낳아주신 부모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열심히 하는 연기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시완입니다. 저는 오늘 상을 받을 거라고는 생각도 안 하고 왔습니다. 오히려 제가 정말 이 상에 대해서 욕심이 났던 거는 작년에 아역상 후보에 올랐을 때 가장 좀 기대를 많이 했었었는데 오늘 이렇게 뜻밖의 상을 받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상은 언제나 그렇듯이 받으면 받을수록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주신 이 상에 대해서 저 스스로는 특별히 어떤 의미를 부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저 연기에 대해서 연구 많이 하고 항상 연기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다가가는 임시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또 뭐 하실 말씀이, 예.
예. 제가 감사드려야 될 부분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팬분들은 제가 전화번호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여자 신인상 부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여자 신인상 부분 후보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